안녕하세요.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, 오늘은 이사야 사십칠 장입니다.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가서 티끌에 앉아라. 이 바벨론을 처녀딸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아마도 아립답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땅에 앉아라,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립답다 칭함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좀 찬란한 도시였기 때문에 이런 처녀딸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. 다른 의견들도 있는데 그 의미를 문맥을 따지면은 예, 아름답다라는 그 표현이 처녀딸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네가 이제는 그렇게 칭함을 받지 못할 것이다. 근데 바벨론 전체를 가리키는 게 아닐 수도 있는 게 갈대아여 그러거든요. 갈대아 지역에 있는 바벨론이 멸망당하는 거, 그것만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겠는데 이렇든 저렇든 이 곳이 멸망을 당합니다. 맷돌을 취하여 가루를 갈라 면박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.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넌다라는 표현은 마치 좀 포로로 잡혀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. 네 살이 드러나고 네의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다. 내가 보수하되, 그러니까 복수하시는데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. 아끼지 아니한다라는 게 여러 가지로 해석이 돼요. 이게 그 정확한 단어가 아니에요. 히브리어로 보면요. 이 아끼다, 아끼지 아니하리라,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는 게 제일 좋을까라고 고민이 많은데, 일단은 이게 죽이다라든지 공격하다, 살육하다 그런 거와 연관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복수하시고 죽이실 것이다, 살육한다, 강한 진멸과 멸망을 예고하시는 것 같습니다. 이에 대해서 이사야가 놀래서 우리 구속자는 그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신이라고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것 같거든요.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아라, 흑암에 들어가라. 사십이 장에서는 흑암에 앉은 자들을 이끌어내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좀 그리지 않았었습니까? 근데 여기서는 흑암에 니네가 들어가라. 네가 다시는 열국의 주모라고 칭함을 받지 못하리라. 열국의 주모라는 것은 왕국들의 여주인이라는 뜻입니다. 로마도 예전에 그 모든 세계의 여왕이다, 뭐 그런 식의 표현을 받았었대요. 그래서 이런 강대국이 되면은 뭐 열국의 주모, 그러니까 여주인이 된다라는 칭호들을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벨론도 이런 칭호를 받았었는데 이거는 다시는 네가 못 받게 될 것이다. 전에 내가 내 백성을 노함으로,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이 멀고 귀가 어두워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보지 않기 때문에 화내셨고 그들을 욕되게 하셨는데, 그래서 바벨론의 손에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붙였는데 너무 긍휼히 여기지 않은 거예요. 늙은이에게 너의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에 네 마음을 두지도 아니하며 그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한도다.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하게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. 하나님께서 말씀한 것과 되게 비슷하지 않습니까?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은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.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다 그랬는데, 어, 이 바벨론도 뭐 하나님도 아닌 주제에 <laughs> 하는 게 어, 나뿐이다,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. 자기 스스로가 신격화하는 그런 게 있죠. 나는 과부로 지내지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릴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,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. 한날에 홀연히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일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. 네가 무수한 사술과 많은 진언을 베풀지라도, 진언이라는 것은 뭐 요술, 뭐 주문, 뭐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네가 사술과 많은 주문을 베풀어도 이 일이 온전히 너에게 임하리라. 하나님께서 너를 멸망시킨다라는 것은 반드시 임하게 될 거다. 바벨론이 요술과 주문 그런 거에도 능했고 지혜와 지식이라는 것도 나오는데 이거는 결국에는 점성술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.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월삭을 예고하는 자들로 일어나서 네게 임할 일을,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 때문에 지혜와 지식은 아마도 점성술, 별을 보고 하는 천문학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그게 그냥 과학적으로 끝나지 않고 종교가 되었었습니다. 그것을 네가 아무리 베풀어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수하고 너희를 다 진멸시킨다, 살육한다, 아끼지 않는다. 네가 너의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너희 지혜와 너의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. 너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재앙이 너에게 임하리라. 그러나 너가 그 근본을 알지 못할 것이며, 근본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이거는 새벽의 빛을 얘기합니다. 아침 뭐 여명 그런 건데 마치 아침에 해가 뜨듯이 그거를 이게 막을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다라는 뜻이에요. 어둠을 완전히 물러가게 하잖아요. 그래서 네가 이것을 이렇게 벗어날 수 없다. 손해가 너에게 이르리라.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다. 파멸이 홀연히 너에게 임하리라. 그러나 네가 헤아리지 못할 것이다. 이런 그 지혜와 지식이 능하기 때문에 뭐 산수적인 것도 잘했대요. 그런 지식으로 헤아리려고 해도 헤아릴 수가 없고 막아보려고 해도 이런 뭐 월삭이라든지 그런 것을 다 하는 자들인데 해도 안 돼요. 하나님께서 행하고자 하면 그것을 막으리가 누가 있겠습니까? 이는 네가 젊어서 힘쓰던 진언과 많은 사술을 가지고 서서 시험하여 보라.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는지, 혹시 원수를 이길 수 있는지. 네가 많은 모략을 인하여서 피곤하게 되었도다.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월삭을 예고하는 자들로 일어나 너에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케 해봐라. 보라, 그들은 지푸라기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. 이 불은 더웁게 할 숯불이 아니다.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라. 놀랍게도 그 바벨론 제국 때 느부갓네살 왕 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의 세 친구를 불에 던지지 않습니까? 근데 하나님께서 바벨론 자체를 불에다 던지겠다라는 그런 예고를 하시고 있습니다. 사십삼 장 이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어떤 약속을 하시냐면 너네가 불 가운데로 지나가도 타지 아니할 것이다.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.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너의 구원자임이라.
근데 바벨론에 대해서는 그 불 가운데 너를 던져 넣겠다. 스스로 구원치 못할 것이다. 이 불은 더웁게 하는 불이 아니다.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. 너의 근로하던 것들이 너에게 이같이 되리니 네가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무역하던 자들이 각기 소양대로 유리하고 자기의 갈 길을 다 떠났다는 얘기예요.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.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의 말씀과 굉장히 비슷합니다. 잠깐 보여드릴게요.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이 바벨론이 무너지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 바벨론 자체를 여자와 연관을 지어요. 우리가 방금 본 대로 어, 이사야서에서는 처녀딸과 연관을 지었었죠. 처녀딸 바벨론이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, 근데 요한계시록에서는 이 여자라고 나오고 음녀라고도 표현이 됩니다. 큰 바벨론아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라고 나오고요. 그리고 이 바벨론이 무너질 때 많이 사치하는 것들, 그 부자가 되게 하는 것들, 그런 것들이 다 끝나요. 그래서 예, 서로 무역하던 자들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라고 깜짝 놀라고 다 두려워하고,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바벨론이 행한 대로 다 갚아주시기 때문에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이나 갚아준다. 그래서 여자 황제로 앉았던 이 바벨론, 나는 과부가 아니다, 결단코 애통하는 일을 당하지 아니라라고 했던 이 바벨론이 하루 동안의 재앙을 만나는 그런 모습들이 그려집니다. 그래서 이 큰 성 견고한 바벨론이 일시간에 너에게 심판이 일어났다 그러는데 이 일시간은 진짜로 한 시간을 얘기해요. 그래서 상품을 사는 자들이 다 사라지고 다 떠나고 그 상고들, 그러니까 같이 장사를 하던 사람들이 떠나고 슬퍼하고 그렇습니다. 너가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망했냐라고 슬퍼하는 노래들이 나오고 그렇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그 행한 대로 갚아주는 거거든요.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이 땅 위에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이 성중에서 보였느니라 하더라 라면서 이 십팔 장이 끝나는데, 다시 이사야서를 통해서 보면은 이 처녀딸 바벨론을 어, 이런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음녀와 연관을 지어서 볼 수 있어요. 물론 여기 사십칠 장에 나오는 이 처녀딸 바벨론은 진짜 바벨론 제국을 얘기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, 더 깊은 의미로 요한계시록까지 가면은 영적인 의미의 바벨론 제국의 무너짐까지도 약속을 해주시는 겁니다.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을 쓸 때 바벨론 제국은 이미 무너진 상태이기 때문에 바벨론은 그냥 영적인 표현이 맞아요. 이것을 다시 생각하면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강한 나라, 아름다운 나라 바벨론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무너진 것처럼, 그 재앙이 임한 것처럼 영적인 나라 바벨론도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. 성경은 깊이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보고요. 다음에 사십팔 장 이어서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